안녕하십니까. TH 커피입니다. 저희 이제 회사는 이번에 끌레머커피 머신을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의 연혁을 잠깐 말씀드리면 이제 이쪽은 시흥 공장에서 저희가 로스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장 내부 이제 사진입니다. 그래서 직접 저희가 생두를 수입을 해서 로스팅을 해서 그 다음에 저희가 원두도 판매하고, 그 다음에 콜드브루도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콜드브루를 가지고 다시 재해석시키는 끌레머커피 머신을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바로 저기 TH 커피가 자랑하는 그런 연구소인데요. 여기는 광명시 일직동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 커피가 대한민국 커피 시장을 리딩한다는 그런 이제 야심찬 목표를 갖고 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는 Father and Son이라고 아빠와 아들 해서 저희가 이제 이 TH 커피, 그러니까 아들의 이름이 태훈인데 너의 이름을 걸고 정말 맛있는 커피, 건강한 커피를 만들어서 소비자분들한테 제공해드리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TH 커피라고 이렇게 명명을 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개발한 커피 머신으로 당신의 취향에 맞게 커피 and 라떼, 카푸치노, 그 다음에 칵테일을 다양하게 이제 선보여 드린다 하는 그런 이제 취지로 개발도 했습니다만은 코로나 19의 팬데믹 비대면 시대에 맞게끔 신규, 창업, 그 다음에 이제 사무실, 미용실 등 가정이나 이런 작은 공간에서 소자본으로 우리가 손쉽게 사업할 수 있는 그런 신개념 커피 사업을 제안을 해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남들이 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장비를 가지고 독특한 커피 맛으로 그 다음에 비대면 시장에 맞는 그런 이제 끌레머커피 머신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 걸음 더 신속하게 다가서는 그런 이제 커피 사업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 커피는 아시다시피 저희는 일반 콜드브루, 이제 주로 이제 점점식이나 아니면 침출식으로 하는데, 저희는 마이크로 나노공법으로 오토 인라인 시스템으로 생산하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고요. 주로 이제 이렇습니다. 우리가 HACCP 공정을 통해서 위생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이제 허가를 맡은 그런 이제 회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회사는 이제 OEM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 이름을 걸고 커피를 개발하고 싶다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 회사에 방문해 주시면은 율브리너 커피, 펭수 커피 이런 거를 이제 필요하신다고 하면은 언제든지 OEM으로 저희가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세 가지의 커피를 가지고 이제 골드, 실버, 블루 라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골드 라벨은 여기 있는 것과 같이 케냐, 브라질, 그 다음에 이제 이 탄자니아, 에티오피아 같은 그런 아주 아주 그 스페셜티 커피를 가지고 묵직한 다크 초콜릿 맛과 이제 완벽한 밸런스를 자랑하는 그런 블렌드고요. 실버 라벨은 주로 이제 콜롬비아 베이스입니다. 화사한 아로마 꽃향과 입안 가득 퍼지는 과일향을 자랑하는 개성 넘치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주로 이제 에티오피아의 첼바 지역, 예가체프, 아리차, 시다모 지역에서 나는 그런 이제 아주 스페셜티 커피, 그 다음에 산미가 풍부하다든가 좀 개성 넘치는 이 커피는 커피 마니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실버 라벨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고소한 견과류와 같은 그런 이제 아주 그 커피 맛이 바디감이 좋고 길게 여운이 남는 그런 이제 커피는 블루 라벨인데요. 주로 아주 그 풍미감이 좋은, 바디감이 좋은 인도네시아의 만델링과 브라질, 콜롬비아 같은 그런 이제 커피로 블렌딩을 한 것이 바로 블루 라벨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퍼플 라벨이 하나 개발이 된 게 있는데요. 그거는 주로 지금 우리나라 골프 시장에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이제 퍼플 라벨은 우리나라 이제 S 골프장이나 J 골프장이라든가 K 골프장, 뭐 G 골프장 등등 아주 그 많은 골프장에 각광을 받고 있는 게 이제 그 퍼플 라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선물용 그 제품의 라인업인데 보틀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750, 그 다음에 이제 더블 세트, 뭐 500ml 더블 세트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페트, 요거는 이제 실용성으로 해서 페트로 해서 350, 500, 1000ml로 해서 이렇게 페트로 해서 휴대성이 좋으며 보관이 용이한 그런 이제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 여기는 이제 뭐 고희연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축하 자리에 있을 때 이거를 답례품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제품 라인업도 있고요. 그 다음에 로스팅은 직접 저희가 이제 하기 때문에 꼭 표현하고자 하는 감성적인 맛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로스팅을 직접 저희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콜드브루 커피를 추출하는 방법은 micro bubble water 시스템으로 해서 즉 세균 멸균이나 용해 촉진이나 그 다음에 산소를 증가시켜주는, 물속에서 폭발을 시키는 그런 시스템으로 해서 저희가 그 오토 온라인 시스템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로스팅을 하고 커피 그라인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커피 종량 계량을 해서 쭉 생산하는 모든 시스템 자체가 공기에 전혀 노출이 안 돼 있는 완벽한 세균이나 이 대장균에 노출이 안 되는 그런 커피를 생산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면 TH 이 커피의 특징이 뭐냐라고 말씀을 저희한테 질문을 해주신다면 10가지 중에 핵심 포인트 제가 한 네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단시간 추출함으로 인해서 fresh한 맛을 낼 수 있다. 그동안에 우리가 콜드브루 커피는 뭔가 2, 3% 부족하고 정말 이제 그 소위 쩐내가 난다고 할까요? 이제 그런 이제 커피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맛이 fresh한 맛이다. 그 다음에 공기와 접촉 시간이 극히 적기 때문에 미생물, 즉 대장균과 세균의 출입이 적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건강한 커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과일로 말하자면은 농도인데, 그 당도인데 Brix가 아주 일정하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는 금형 사출을 하듯이 이 커피와 물과 양을 딱 세팅을 해놓고 스위치 하나만 스타트를 누르면은 모든 그 레시피가 바이어가 원하는 그런 이제 그 농도로 커피를 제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맛이 일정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추출하는 그런 점점식이나 아니면 우리가 침출식 같은 시스템으로 한다 그러면은 맛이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이 마이크로 나노 공법으로 통한 오토 인라인 시스템으로 추출하기 때문에 맛이 일정하고, 그 다음에 제품 유통기간은 냉장 보관 시 6개월이다. 이거는 저희가 공식 이제 저희가 인증을 받은 거기 때문에 6개월 반드시 냉장 보관을 하셔야 되겠고요. 축소되는 이제 대면 시장과 또 활성화되는 비대면 시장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거에 대한 포인트를 두고 저희가 이제 개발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께서도 앞으로 저희한테 오셔서 컨설팅을 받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고 이렇게 믿어 만지 않습니다. 그러면 끌레머 커피 머신에 대해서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아까 저희가 추출한 이 커피를 저희가 개발한 이 장비를 가지고 또 다른 커피의 감성적인 맛을 느낄 수가 있도록 그렇게 고안해낸 제품이 바로 끌레머 커피 머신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원구짜리도 개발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투구짜리를 개발해 갖고 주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커피 머신을 가지고 여기 보면 빨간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게 되면은 누구나 다 같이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는 분이나 없는 분이나 그 다음에 남녀노소 어느 분이나 저희한테 오셔서 1시간 정도 교육만 받으시면 누구나 창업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운영하는 그런 카페에서는 아주 강력한 메뉴를 만들 수 있는 무기를 하나 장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심플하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 바로 이제 이 제품이고요. 내가 그러면 나는 투구짜리는 나한테는 좀 너무 부족하다 그러면 크리미 커피라든가 블렌딩 커피라든가 아니면 싱글진으로 해서 케냐, 에티오피아, 그 다음에 뭐 탄자니아라든가 하면 하나하나만 붙여가면 4구, 5구, 6구짜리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소비자의 니즈에 따라서 저희가 개발을 해드리니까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커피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으셔도 요 손가락 하나만 건강하시다면은 딱딱 눌러만 주시면은 아주 맛있는, 바리스타가 만들지 못하는 그러한 커피를 만드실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메뉴는 다양한 메뉴, 약 30여 가지 이상으로의 메뉴를 개발을 지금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편의점이든 어느 곳에서 이 어떤 음료를 이제 구매해다가 우리 그 커피 머신에 이 장비를 통해서만 나오면 재해석되는 그런 커피 메뉴를 개발할 수 있는데요. 단 하나 조심할 것은 알갱이가 있는 그러한 이런 이제 음료들은 이 노즐이 아주 미세하기 때문에 이 노즐로 통해서 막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저희 제품은요, 이 머신 제품은 반영구적인데 고장났다 그래서 AS 가보면은 항상 저희가 이 이제 드리는 레시피대로 안 하시고 뭔가 이렇게 이제 변칙적으로 뭔가 개발을 하시려고 하다가 AS 요청을 오는데요. 그렇지 않으면은 거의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그 장비에서 나오는 그런 이제 가장 대표적인 메뉴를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이 더치커피의 고소한 맛과 부드러운 목 넘김을 느낄 수 있는 누구나 손쉽게 제조가 가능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맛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얼린 더치 커피 원액에다가 우유와 흑설탕을 이제 이 흑설탕으로 만든 수제 시럽, 즉 흑설탕 1과 물 1로 해서 끓여서 수제 시럽을 만들면, 그 다음에 여기에 그동안에는 모든 게 우리가 역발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아이스 하면은 대체적으로 물을 얼려서 아이싱을 하려고 하는데, 저희 커피를 실리콘 큐브에다가 이렇게 얼려서 얼음 조각 반, 우리 커피를 반해서 얼려서 큐브 라떼를 만들어서 드시게 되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짙은 맛, 고소한 맛이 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리필용으로 우유 한 팩만 갖고 다니면 여기서 부산까지 가는 KTX를 탔을 때 딱 리필할 수 있는 우유 하나만 가지고 간다면은 큐브 라떼를 몇 시간 즐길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끌레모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는 정말 view는 흑맥주 같은 view지만 정말 맛이 색다른 그런 TH 이 커피의 끌레머 커피 머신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끌레머 커피입니다. 그 다음에 바리스타 분들이 만드실 수 있는 영역이 아닌 아이스 카푸치노인데요. 이 마이크로 버블 시스템을 통해서 재색 되어서 만들어진 더치 카푸치노는 끊임없는 그 기포와 달콤한 초코 파우더, 그 다음에 부드러운 우유 거품과 더치 커피의 진한 향과 맛을 느낄 수 있는 정말 우리 그 끌레머 커피 머신의 가장 핵심적인 기술을 여기에 담았다, 이렇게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거 한 메뉴 하나로 줄을 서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끌레머 아이스 카푸치노 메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소주 이 넥 부위에 빈 공간에 저희 커피 원액을 이렇게 부어서 블렌딩을 해서 드시면은 아침에 숙취 해소도 좋고 아주 맛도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Dutch and Beer라고 300ml 혹은 500ml 맥주 컵 사이즈에 약 소주잔 한 잔 정도만 딱 이렇게 부어주시면은 정말 흑맥주, 샤우트 맥주 같은 그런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또 레시피도 저희가 개발을 해놨습니다. 저희는 HACCP을 통해서 저희가 유해 요소 분석이라든가 중점적으로 관리를 해서 건강한 커피를 만드는 대한민국 대표 커피 회사 TH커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TH커피의 라인업은 이렇게 선물용 고급으로 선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휴대용이라든가 아니면 각종 사무실, 집안, 카페 이런 데서 마실 수 있고 선물해 줄 수 있는 이런 이제 커피 라인업이 있고요. 답례품이나 우리 데일리 커피라고 해서 월, 화, 수, 목, 금 해갖고 매일 두 잔용으로 해서 60ml로 해서 만들었다거나, 골프장에 이제 골퍼분들께서 플레이어 4명과 그 다음에 나를 도와주는 도우미 한 병 선물해 줘서 이렇게 5병 해가지고 같이 나눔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커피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텀블러라든가 이런 걸 장착을 해서 선물용으로 가볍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커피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골드, 실버, 블루로 해서 세 가지 블렌딩을 해서 선물할 수 있는 그런 커피 선물 세트도 이제 다양하게 준비해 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커피가 자랑하는 모든 커피 라인업입니다. 골프장에서도 최저임금제로 인한 많은 그런 이제 그 경영에 부담을 가지실 텐데요. 지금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개발한 20리터 되는 그런 그 통에 요거를 이렇게 확 열면은 여기다가 2리터용으로 개발한 골프장 전용 저희가 골드, 실버, 블루 라벨과 그 다음에 퍼플 라벨입니다. 그래서 이 퍼플 라벨은 요거 원액 2병과 2병을 넣고 물 이거를 8병을 넣어주시면은 20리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 레버만 당기면 바리스타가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미리 커피를 추출해 놓을 수 있는, 저도 골프를 좋아하는 클럽하우스에 들어가서 보면은 커피를 얼렸다가 비위생적으로 소비자들한테 공급해 주시는 그런 업체도 제가 몇 번 좀 봤습니다만은 이런 그 HACCP 받은 그 커피를 가지고 바로 레버만 당겨주면은 누구나 다 같은 맛을 내고, 그 다음에 가성비 좋은 그런 커피를 선보일 수 있는 게 주로 이런 디스펜서를 저희가 개발해서 지금 국내에 유수한 그런 이제 그 골프장에 각광을 받고 있는 게 바로 저희 그 TH만의 디스펜서다, 이렇게 이제 연회장용 디스펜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그 TH 커피에 문의를 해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고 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저희가 이제 1탄, 2탄 해서 오늘 3탄째 이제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의 사업에 정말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고 같이 그런 이제 협업을 하는 그런 TH 커피가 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끝으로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참 많이 힘드실 텐데 저희가 만든 TH만의 그 커피를 가지고 한 잔의 여유로움으로 모든 것을 행복하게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